혼자지만 완벽하게 행복해. 얼마 전 중앙아메리카 열대우림을 트레킹하는데 희한한 동물 한 마리가 앞을 가로막았어. 팔다리가 삐죽하니 길고 작고 동그란 머리에 까만 눈을 가진 털복숭이였지. 희쭉 미소 짓고 있는 입이 아주 매력적이었어. 그런데 그 생명체가 내 앞을 다 지나가기까지 무려 3시간이 걸리더군. 맞아, 난 나무늘보를 만난 거야. 천천히 사라져가는 나무늘보의 뒷모습을 바라보고 있으니 그 웃음의 근원이 궁금해졌어. 그리고 내 시야에서 나무늘보가 완전히 사라진 뒤에야 결론을 내렸지. 나무늘보는 행복해서 웃고 있는 거라고. 그래, 나무늘보 특유의 살아가는 방식 덕분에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것이었어. 그래서 나무늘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그들의 방식을 배워보기로 했지. 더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이 생명체의 느릿함을 따라가면 돼. 어느덧 씩 웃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야. 나무늘보스러움이란 분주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현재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의미해. 자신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려는 마음이지. 일상에서 무엇을 하든 서두르지 마. 느릿한 속도에 오롯이 집중해봐. 차분하게 나무늘보스러움을 연습하는 거야. 양치질하거나 채소를 다질 때, 침대를 정리할 때조차도. 이 모든 것이 고요한 순간을 가져다주는 하나의 방법이 될 거야. 고요는 관계에서 매력적인 마법이야. 인정할게. 나무늘보는 사교적인 존재가 아니야. 누군가와 함께하는 순간이 싫지 않지만 아무도 없을 때 완벽하게 행복하지. 사교적인 나비보다 사교적인 나무늘보가 더 나은 이유가 뭘까? 나비는 온종일 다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 그러느라 진이 다 빠지는 기분이 들어도 어쩔 수 없지. 반면 나무늘보는 혼자 보낼 시간을 따로 확보해두고 이를 꼭 지켜. 또 나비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면 소소한 수다를 떨고야 말아. 그러는 자신이 바보같이 느껴진다 해도 어쩔 수 없지. 반면 나무늘보는 사람들 사이에서 기꺼이 침묵을 지켜. 또 나비는 불편함을 느끼면서도 억지로 인맥을 쌓지. 반면 나무늘보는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같은 공간에 있더라도 일부러 말을 걸지 않아. 나비는 사교적인 자리에 초대받으면 무조건 응하지. 반면 나무늘보는 거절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 그리고 나비는 매일 밤 외출을 해. 반면 나무늘보는 독서나 그림 그리기, 산책 같은 혼자만의 취미를 즐기지. 나비는 늘 피로에 절어있지. 반면 나무늘보는 늘 상쾌해.
사교적인 나비인 게 스스로 자랑스럽더라도 가끔은 나무늘보로 변신해봐. 지친 날개를 접고 다른 나비의 날갯짓을 보면서 자신을 반추하는 거야. 심적 안정감이 찾아든다면 그 시간이 귀하게 느껴질 거야. 나무늘보스러움은 평화로운 시간을 안겨줄 뿐만 아니라 사교계로 돌아갈 때도 도움을 주지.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는 좋은 청자로 만들어주니까. 이야기에 오롯이 공감해주고 그와 관련한 질문들을 던져주면 상대는 관심을 받고 있다는 생각에 들뜨게 돼. 당신을 좋아하게 되는 거지. 눈마주침이나 살짝 고개를 끄덕여주는 친절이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는 비결이야. 누군가 주저리주저리 떠들다 잠시 멈춘 틈에 끼어들지 않아도 되거든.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싶은 그가 기다려줄 테니까. 언제나 과묵해서 비밀을 잘 지켜주면서도 늘 너그러운 웃음으로 반응해주는 당신의 모습에 서로 친구가 되려고 할 거야. 열대우림에 사는 모든 동물이 나무늘보와 사귀고 싶어하는 것처럼 말이야. 나무늘보는 그들과 친구가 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지 않아. 그런데도 명주원숭이와 오카피, 큰부리새들은 자기들이 나무늘보와 얼마나 가까운지 과시하며 으스대곤 해. 나무늘보와 스치기만 한 것도 그들의 자랑거리가 되는 거지. 이 밖에도 나무늘보에게 배울 것이 더 있어. 나무늘보답게 살기 위해 집을 재정비하는 법. 나무늘보 요가의 아주 오래되고 신비한 기술. 깨달음을 얻도록 당신을 이끌어줄 취미. 나무늘보처럼 대자연과 연결되는 법. 나무늘보스럽게 옷 입는 법. 짜증 유발요인들 잠재우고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한 나무늘보만의 비법. 나무늘보답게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법 등을 말이야. 나무늘보처럼 차분함을 유지한다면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데 큰 힘이 될 거야.